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초복을 맞이하여 초복날 가면은 삼계탕집이 많이 밀리니까 어제 중학교 동창 몇 명이서 만나서 삼계탕으로 복댐을 먼저 했습니다. 이야기 중에 부모 그늘 벗어나기 그 이야기 들으면서 남의 일 같지가 않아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세상을 바꾼 것은 장남이 아니라 차남이 바뀌었습니다. 장남이 주는 우선권, 부모님의 장자 우선권, 장남에 대한 기대가 큰 만큼 그 장남은 부모님의 뜻에 따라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현실에 안주하고 부모님 모든 걸 살피다 보니까 세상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차남, 차남들은 어떻냐면은 받지 못한 그 사랑을 부모님께 받으려고 하다가 그럴수록 장남에 대한 그걸 느끼면서 뛰쳐나가서 도전하고 노력한 결과 세상에 바꾼 것은 장남이 아니라 차남이 바뀐 것을 역사적인 인물을 통해서도 많이 보고, 현대사의 대기업 재벌만 봐도 장남보다는 차남이 그룹을 장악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장남이 받는 그 혜택 속에 알게 모르게 부모님의 모든 것이 녹아들어서 의사 결정하는데 결정적으로 부모님의 의사가 그대로 반영되기 때문에 장남들은 어떻게 보면 불행한 처지에 놓인 사람도 많습니다. 내가 장남이니까 더 가지려 하고 더 누리려 하다가 장남 차남 간의 격차가 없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래도 장남에 주는 우선권이 있나 봅니다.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장남은 현실에 안주하고 부모님의 뜻에 살고 나와서 성공이라 했는 사람들은 차남들이 성공을 했는 경우를 보면서 장남이 주는 혜택도 있지만은 새로운 세상에 도전하고 변화하려는 차남의 도전 정신을 저는 본받고 싶습니다. 돌아가시면까지도 부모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보고 부모님의 모든 정신을 계승해서 하지만은 자녀를 마치 소유물처럼 여기는 풍조가 사라졌으면 합니다. 생명은 귀중하고 존귀합니다. 자녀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듯 자녀 혼자라도 우뚝 설 수 있는 그 환경이 세상이 되는데 상관이 없다고 동반 자살하고 그런 걸 보면 생각이 짧아도 너무 짧음을 많이 봅니다. 부모 그늘에서 있는 것도 좋지만은 삼십, 사십 넘었으면 자기 색깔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답인 듯 합니다. 언제까지 부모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 속에 갇히다 보면은 영원히 자녀를 소유물로 시키고 싶은 부모의 욕심이 있다는 것을 이 아침에 느낍니다. 세상을 바꾼 것은 부모의 뜻을 받들기보다는 부모의 뜻에 반해서 나와서 도전하고 실패하더라도 도전하고 도전해서 바뀐 역사가 세상을 말해주기 때문에 벗어나려는 몸부림을 치고자 합니다. 발자국티비의 진영수입니다.